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복강스입니다. 자, 오늘은 친구가 월급을 받았다고 이제 밥을 사준다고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. 근데 이, 이 친구거든요. 아, 근데 아, 오늘 월급 받으셨으면 제가 고기, 고기 먹어도 되나요?
월급 받았어. 아, 드세요. 마음껏 드세요. 먹고 싶은 만큼 드세요.
마, 먹고 싶은 만큼 먹으라고요?
마음껏 드세요.
아, 그 말에 후회 안 하세요?
아, 후회 안 해요.
여러분들, 제가 오늘 이 친구 월급 받은 거 거덜나게 해드리겠습니다. 자, 먹으러 가시죠. 자, 여러분들 고깃집에 들어왔거든요. 자, 일단 간단하게 한 판 먹고 시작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다 올려볼게요. 고기는 예, 그냥 다 올려버릴게요. 이거 구워주시겠어요? 예. 저 이거 한 오늘 열 판 이상 먹을 건데.
아, 드세요. 마음껏 드세요.
예. 비주얼 오겠습니다. 자, 한 입 먹어볼게요, 여러분들. 음. 자, 고기는 두 점씩. 여기다가 저는 요거, 요거를 여기다가 양파를 올려서. 자, 고기는 두 점씩, 두 점씩, 그리고 요거를, 요거를, 음.
또, 또, 또 시켰는데 괜찮지?
아, 먹어, 먹어.
응?
마음껏 먹어.
그치? 구워보도록 할게요. 자, 두 번째 판. 지금 이거 지금 사 인분 넘었거든요, 여러분들. 사 인분 넘었는데 진짜 괜찮으시죠?
아, 괜찮아요.
언제까지 괜찮을지 봅시다. 한번 싸먹어 보겠습니다. 자, 고기는 한 점, 두 점, 세 점. 마음껏 먹어도 되니까 세 점씩 먹어도 되죠?
아, 뭐 드세요.
한입 먹어주시겠어요?
야무지게 고기 한 점, 고기 두 점. 아이씨. 딱 올리고 쌈장을 딱 찍습니다. 그 다음에 구운 마늘. 마늘 올려야 돼, 마늘. 마늘 이렇게 딱 올려가지고 스무스하게.
자, 한 그릇 더 시켰거든요? 괜찮죠?
너무 많이 드시는 거 아니에요? 배 안 부르세요?
아, 아니, 마, 마, 많이 먹으라 해가지고.
아, 그래도 사람이면 배가 부를 텐데. 배가 불러야 될 텐데.
아직 안 부릅니다. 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짓 육 인분째 굽고 있고요. 자, 요거는 이제 여기 갈치속젓에 딱 찍어서. 음! 배부르세요?
저는, 저는 배부른데 그쪽은 배 안 부르세요?
전 이제 시작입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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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당히 먹어. 야, 적당히 먹으라고. 아, 적당히 먹으라고요. 아, 어깨 아파, 어깨 아파가지고 어깨 아파. 일하고 와가지고 어깨 아파. 맛있어?
전 아직 배 안 부릅니다.
맛있냐고.
맛있어요. 어? 고기는 두 점 갖고 와서. 음. 지금 또 시켰거든요? 요거 더 시켰는데 괜찮죠?
적당히 해. 어?
일단 시, 시켰으니까 먹고 이건.
알겠는데 적당히 하자 좀.
응. 적당히 하라고 하는데 시켰는데 먹어야죠. 아니 아까는 마음껏 먹으라며요. 알겠어요, 알겠어요. 지금 거의 십 인분 정도 먹은 것 같은데, 네. 음. 음. 더 시켜도 되나?
뭐라고?
더 시켜도 돼요?
그만 처먹어 이 개새끼야.
강제로 다 먹었습니다. 여러분들 더 이상 먹다간 맞을 것 같거든요. 지금도 십 인분 이상 먹었기 때문에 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다고?
네.
다시 한 번만 말해봐. 뭐라고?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어? 네. 둘이서 십육 인분을 먹었어 이 돼지새끼야. 이씨. 이 앞으로 나한테 연락하지 마.